붉은 달의 밤의 퀘스트와 미타 로키 사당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 이쪽, 네, 하이랄에서 왼쪽으로 오시면은, 네, 이쪽에 오시면은 이 버섯 기둥 같은 거 3개 있죠. 그 중에서 가장 큰 곳에서 노래가 들려옵니다. 올라갈게요. 네, 올라오면은 퀘스트 마크가 뜨고 퀘스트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가 다시 태어나는 붉은 달의 밤. 네, 보통 blood moon 뜰 때 말하는 거겠죠? 그때 고대의 용사도 태어났을 때의 모습이 되어 그 몸으로 받침대에 서면 시련이 각성한다. 네, 그럼 일단 그 blood moon이 뜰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이제. 네, 그러면은 이제 열심히 다른 데 돌아다니시다가 붉은 달이 뜨면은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냥 사냥을 하다가 네, 빨간 달이 뜨는 걸 제가 봤어요. 이 상태에서 바로 퀘스트를 받은 곳과 가까운 네, 사당으로 날아가겠습니다. 여기 타로 날아가시거나 네, 저는 이 사당으로 날아갈게요. 혹시 붉은 달을 놓치신 분들은 그 붉은 달이 뜨면 재생되는 동영상이 끝나고 자동 저장된 부분으로 가서 그 붉은 달을 좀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붉은 달이 뜨면 바로 이렇게 저와 같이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미니맵 보면은 저기 깜빡이고 있는 곳으로 언덕 날아갈게요. 그렇게 빠르게 붉은 달이 끝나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가셔도 되겠습니다. 네, 위로 올라오셔서 장비를 벗을게요.
네, Quest 완료됐고 사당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다시 장비를 좀 입고요. 네, 중급 힘의 시련이니까 잡아주시고요. 네, 이렇게 퀘스트와 사당 공략을 완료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